할렐루야. 하나님의 은혜로 4차 부활새벽기도학교를 시작한 후 마지막 날 예배입니다. 함께 <coughs> 동참해 주셔서 감사를 드리고 또 하나님 은혜로 우리가 늘 기도하며 승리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다 같이 사도신경으로 신앙고백 같이 하심으로 마지막 날 부활새벽기도학교 예배 하나님 앞에 함께 드리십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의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365장 찬송을 함께 같이 드리십니다. 365장 찬송 함께 드리시고 김주봉 장로님 기도 인도해 주시겠습니다. 마음속에 근심 있는 사람 주 예수 앞에 다 아뢰어라. 슬픈 마음 있을 때에라도 주 예수께 아뢰라. 주 예수 앞에 다 아뢰어라. 주 우리의 친구니 무엇이나 근심하지 눈물 나며 깊은 한숨 쉴 때 주 예수 앞에 다 아뢰어라. 은밀한 죄 내게 있더라도 주 예수께 아뢰라. 주 예수 앞에 다 아뢰어라. 주 우리의 친구니 무엇 괴로움과 두려움 있을 주 예수 앞에 다 아뢰어라. 내일 일을 염려하지 말고 주 예수께 아뢰라. 주 예수 앞에 다 아뢰어라. 주 우리의 친구니 무엇이나 근심하지 말고 주 예수께 아뢰라. 죽음 앞에 겁을 내는 자여 주 예수 앞에 다 아뢰어라. 하늘나라 바라보는 자여 주 예수께 아뢰라. 주 예수 앞에 다 아뢰어라. 주 우리의 친구니 무엇이나 근심하지 말고 주 예수께 아뢰라. 아멘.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의 크신 사랑에 늘 감사를 드립니다.
아멘.
사탄이 구축한 견고한 진을 어떻게 시작하는가? 사탄의 견고한 진을 파하자. 사탄의 견고한 진을 파하는 영적 무기는 무엇인가라는 세 가지 제목을 가지고 시작한 부활절 세일의 새벽기도학교 마지막 날을 맞아 주님의 말씀을 되새기며 기도하게 하신 주님께 감사를 드립니다.
아버지. 아멘.
사망 권세에서 승리하게 하시고
아버지.
마귀를 멸시하신 주님을 본받게 하시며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기를 소망하고 기도합니다.
아멘.
또한 복음의 능력에 확신을 갖게 하시고 사탄의 진을 말씀으로 물리치게 하시옵고 예수의 보혈에 의지하여 승리하는 삶을 살게 도와주시옵소서.
아버지. 아멘.
세계 여러 곳곳에 육적, 영적 전쟁이 일어나는 것도 사탄의 역사인 것으로 믿습니다.
아버지.
민족이 남북으로 갈라지고 동서로 갈등하며 계층 간, 세대 간의 반목이 심해지는 것 또한 사탄의 역사인 것을 믿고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않고 주님께서 주시는 믿음으로 말씀으로 사탄을 파하는 진을 파괴할 수 있도록 굳건한 믿음 주시옵소서.
아버지. 아멘.
한양재단이 올 한 해 동안에 소원하고 바라는 많은 기도 제목들이 있습니다.
주여.
또한 각 가정들마다 성도들마다 해결받기를 간구하는 하는 기도 제목들 또한 있습니다. 이번 부활 새벽 기도학교를 통해서 받은 말씀에 확신을 가지고 간구함으로 해결받는 역사가 있게 도와주시옵소서.
아멘.
이 모든 말씀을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여 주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 받들어 감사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할렐루야. 믿음의 고백을 함께 하시겠습니다. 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의 빛이니이다. 아멘. 오늘 함께 보실 말씀은 베드로전서 5장 8절과 9절 두 절 말씀입니다. 다 같이 한 목소리로 봉독하시겠습니다. 베드로전서 5장 8절과 9절 말씀입니다. 근신하라, 깨어라. 너의 대적 마귀가 우는 사자같이 두루 다니며 삼킬 자를 찾나니 너희는 믿음을 굳게 하여 그를 대적하라. 이는 세상에 있는 너희 형제들도 동일한 고난을 당하는 줄 앎이라. 아멘. 할렐루야. 기도학교 21일이 쉽지 않았을 텐데 이렇게 함께 끝까지 동참해 주신 분들에게 감사를 드립니다. 무엇보다도 감사한 것은 기도학교에 동참한 여러분들이시고 또 이 일을 위해서 애써주신 장로님들, 권사님들, 또 우리 왕 목사님 끝까지 한 번 깨웠나요? 그리고는 깨우지 않고 잘 끝까지 진행을 해줘서 얼마나 고맙고 감사한지 모르겠습니다. 반주로 애써주신 김대현 권사님, 박원주 권사님 감사를 드리고요. 멀리 계시면서도 끝까지 자리를 지켜주신 진홍래 권사님, 석복래 권사님 감사를 드립니다. 쉽지 않은 일에 늘 끝까지 끈끈하게 최선을 다해주시는 우리 조명순 권사님 감사를 드리고요. 아직 이 21일을 다 채우지 못하고 며칠씩 모자라는 분들이 이 온라인으로나 또는 현장에서나 계신 분들이 있는데 이번 한 주간 동안 채우기 기간을 드리니까 꼭 수료를 하시도록 하시고, 다음 주 한 주간은 여러분들이 영적 무기는 다 끝났지만 꼭 명심해야 될 것들, 여러분들이 잊지 말아야 될 것을 말씀을 드려서 마무리를 하려고 합니다. 채우기에도 여러분들 함께 동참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힘드시고 또 이게 새벽에 일어나서 기도하고 말씀 듣고 하는 것이 쉬운 일이 아니기 때문에 여러분들 힘드신데 여러분들을 힘들게 해서 그런지 몰라도 참 평생을 하는 새벽 기도인데도 특별히 새벽 기도할 때마다 힘들어요. 저도 이상하게 힘듭니다. 그런 걸 보면 하나님이 역사하시고 또 사단도 함께 역사한다 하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이제 승리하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말씀드린 대로 사탄은 교묘한 방법으로 우리 안에 견고한 진을 만들어 갑니다. 이 견고한 진이 그냥 우리 안에 남아있으면 사탄의 꼬임에 빠지게 되고 사탄의 역사를 자꾸 허용하게 돼서 결국은 영적인 능력을 잃어버려서 그야말로 신앙의 맛, 재미 이런 것을 제대로 느끼지 못하고 어리석게 살아갈 뿐만 아니라 결국은 또 하나님을 떠나고 주님을 떠나는 불행이 있게 되는 것입니다. 이 사실을 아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이것을 분명히 깨닫게 하시고 이런 기회를 통해서 견고한 진을 파할 수 있는 영적 무기를 우리에게 알게 해 주셨습니다. 오늘 그 일곱 번째 마지막 무기죠. 여러분들이 잘 아시는 기도입니다. 그렇습니다. 기도는 우리가 항상 깨어있도록, 어리석음에 빠지지 않도록 나를 새롭게 하는 능력이 말씀과 기도에 있는데, 그 기도에 깨어서 원수마귀를 대적하는 일이 가장 큰 영적 무기라 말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근신하라, 깨어라, 기도하라는 말씀이죠. 너희 대적 마귀가 우는 사자같이 두루 다니며 삼킬 자를 찾나니. 우리가 함께 읽으신 본문 말씀입니다. 하나님 만드는 견고한 진을 파하는 영적 무기, 가장 우리가 항상 잊지 말고 계속해서 지내야 될 바로 하나님의 능력으로 주신 기도입니다. 기도는 하나님의 사랑이고 하나님의 축복이고 사탄의 견고한 진을 파하는 능력이 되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에게 기도의 삶이 지속적으로 계속될 때 기도의 능력으로 사탄을 물리치고 승리할 수 있는 줄로 믿습니다.
기도에 대한 이야기를 많이 들어오셨지만 그래도 기도에 대한 말씀을 함께 나누면 기도는 하나님의 능력을 힘입을 수 있는 길, 그것이 바로 기도입니다. 마가복음 9장 29절에 보면 예수께서 제자들이 능력을 행하지 못하는 것을 안타까워하면서 하신 말씀이 나옵니다. 이르시되 기도 외에 다른 것으로는 이런 종류가 나갈 수 없느니라. 기도 외에는 이런 능력이 있을 수가 없다. 병들린 를 고쳐주시면서 제자들은 못 고쳤는데 주님께서 고쳐주시면서 하신 말씀입니다. 귀신 들린 아이 제자들이 고치지 못하자 주님께서 기도 외에 다른 어떤 것으로도 이런 능력을 행할 수 없다고 말씀하셨던 것이죠. 기도는 우리가 어떤 상황에 있든지 어떤 형편에 있든지 하나님의 능력을 힘입을 수 있는 우리에게 주신 사랑이고 축복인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능력을 힘입어 하나님의 능력을 행할 수 있기 때문에 사탄의 어떠한 술책도 무너뜨릴 수 있고 견고한 진도 파할 수 있다고 하는 사실이지요. 기도하는 사람 하나님의 능력을 힘입어서 사탄의 원세를 물리칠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기도는 하나님의 영적 무기, 견고한 진을 파하는 영적 무기가 되는 것입니다. 기도는 하나님의 능력을 힘입을 수 있을 뿐만 아니라 기도는 응답이 약속된 하나님의 축복입니다. 지금까지는 너희가 내 이름으로 아무것도 구하지 아니하였으나 구하라, 그리하면 받으리니 너희 기쁨이 충만하리라. 우리 성도들이 기도를 하는 이유, 그것은 하나님께서 응답을 약속해 주셨기 때문입니다. 기도에 응답을 해주시겠다는 약속이 없었다고 하면 기도할 사람은 아무도 없었을 터이죠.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기도의 약속을 주시면서도 기도하게 하셨고 그 하나님의 응답이 있다는 사실을 우리에게 분명히 알게 하셔서 기도하고 은혜 축복 받을 수 있도록 하셨던 것입니다. 사탄의 세력 역시 우리의 기도로 물리쳐 주시기 때문에 우리는 기도로 사탄의 견고한 진을 파하고 무너뜨릴 수 있는 줄로 믿습니다. 기도는 우리에게 주신 응답의 약속이 있는 축복과 사랑이 됩니다. 이 사랑과 축복의 은혜를 사용하지 못하는, 기도하지 못하는 어리석은 사람이 되지 말고 마음껏 사용해서 기도하고 능력으로 행하고 사단을 물리치는 하나님의 백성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들이 잘 아시는 대로 기도는 하나님과 나와의 연결고리고 소통의 방법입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대화할 수 있는 기도 외에 다른 방법이 뭐가 있습니까? 없습니다. 하나님께 기도하는 것은 하나님과 대화하는 축복 중에 축복인 것이죠. 하나님과 소통할 수 있고 대화할 수 있다고 하는 것은 전능하신 하나님과 연결고리가 있어서 늘 하나님께 내 말씀을 드리고 하나님 말씀을 들을 수 있는 축복인 것입니다. 이런 축복의 기회를 우리에게 주셨는데 이 기회를 물리치고 이 기회를 아무것도 아닌 것으로 생각하는 그런 성도들이 되어서는 안 될 것입니다. 기도는 가장 강력하게 사탄의 권세를 물리칠 수 있는 확실한 방법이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강력한 무기인 줄로 믿습니다. 신앙생활하는데 두 기둥을 여러분들이 아시죠? 기도와 말씀입니다. 신앙생활을 버팅겨주는 중요한 두 기둥이지요. 이 기도는 우리에게 가장 강력하게 사탄의 권세를 물리칠 수 있는 하나님의 무기입니다. 기도 안에는 뭐가 있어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이 들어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 그 능력을 우리가 사용할 수 있고 사탄의 견고한 진도 파할 수 있는 것입니다. 이 강력한 무기로 사탄의 술책을 물리치고 견고한 진을 파하며 승리하는 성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따라하시겠습니다. 기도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영적 무기의 최고봉이다. 기도로 무장하여 견고한 진을 항상 무너뜨리는 성도가 되자. 저를 따라 하시겠습니다. 기도는 손을 움직이고 그 손은 세상을 움직입니다. 아멘. 기도드리십니다. 사랑과 은혜가 영없이 많으신 아버지 하나님, 제4차 부활 새벽기도학교를 시작하게 하시고 오늘 마지막 날 21일째 예배를 드리고 말씀을 나누고 기도할 수 있게 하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전체의 내용을 다 기억하지는 못하지만 견고한 진이 사탄이 내 안에 만들고 그 견고한 진이 결국은 사탄이 그 속에 역사함으로 나를 힘들게 하고 어렵게 하고 신앙의 맛을 느끼지 못하고 재미를 느끼지 못하게 하며 신앙생활이 시들해지고 결국은 주님을 떠나게 되는 어리석음이 있다는 사실을 분명히 깨닫게 하신 것을 감사합니다. 이 사탄의 역사를 분명하게 파괴할 수 있는 무기들을 우리에게 주셨는데 이것들을 우리가 사용해서 사탄의 진을 털어버리고 능력으로 물리치고 승리하며 사는 하나님의 백성들이 되게 하옵소서. 지나간 신앙생활의 시간들을 돌아보면서 우리가 어리석음으로 잘못된 것으로 미련함으로 살아왔던 방법들을, 이런 것들을 다시 한번 깨닫게 해주시고 말씀으로 책임질하게 하신 은혜를 감사를 드립니다. 더 깨어 기도하며 승리하며 하나님 앞에 영광 돌려드리고 신앙의 축복을 맛보고 사는 하나님의 백성들이 되게 하옵소서. 기도학교 기간 동안 애쓰고 수고하신 모든 분들에게 은혜의 능력과 사탄의 견고한 진을 물리치고 승리하는 축복을 허락해 주시옵소서. 허락하여 주실 줄로 믿사옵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주님 가르친 기도 함께 드리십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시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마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지 말게 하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이 시간 기도하실 때에 교회 부흥과 발전을 위해서 공통 기도 제목들을 위해서 중보기도할 분들을 위해서 기도하시고 특별히 기도학교 기간 동안 함께 해주신 하나님 은혜, 주님 은혜 감사하면서 통성으로 기도하시고 자유롭게 기도하시다가 돌아가시겠습니다. 435장 1절 함께 찬양 드리십니다. 나의 영원하신 기업 생명보다 귀하다. 나의 갈 길 다가도록 나와 동행하소서. 주께로 가까이 주께로 가오니 나의 갈 길 다가도록 나와 동행하소서. 할렐루야. 아버지 하나님 은혜와 사랑과 아버지 인도하시고 도우시는 은총 아버지 언제나 감사합니다.